이 딥스 같은 경우에는 산책로에도 있고 어디 가나 접하기도 쉬운 거기 때문에 누구나 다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. 그립 같은 경우는 이미 딥스는 그립이 정해져 있으니까 바를 잡은 상태에서 최대한 무게중심을 앞으로 살짝 싣고 이 두 다리를 앞으로 살짝 빼주면서 몸 중심을 이제 앞으로 살짝 숙여줘야지 정확히 아랫가슴으로 먹는다 생각합니다, 저는.
딥스도 풀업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그 한 개를 하기 어려워요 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자세도 잘 망가지고. 한 개 할 때까지 좋은 팁이 있나요?
이럴 때 진짜 좋은 팁이 또 이것도 발판이 필요해요.
아니, 아까부터 돌멩이를 자꾸 찾네.
돌멩이나 발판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
네. 아, 발이랑 같이 도와가면서 한다고?
다리가 이렇게 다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 체중만 앞으로 실어주고 이렇게만 해도 아래 가슴에 이게 자극이 가서.
아, 체중만 앞으로 실어준다. 그러면 이 운동은 몇 회 몇 세트를 하세요?
저 같은 경우는 20개씩 5세트 정도.
되게 많이 하시네. 초보자분들은 꼭 이렇게 안 따라 하셔도 아까 된다고 했으니까 참고하세요.
제가 가슴 운동이 지금은 딥스로 끝냈는데 딥스 말고 푸시업으로 끝낼 때도 왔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누구나 다 알고 많이 하시는 푸시업 같은 경우가 진짜 가슴 운동에는 진짜 좋다고 생각해서 편리하게 어디서든 할 수 있기 때문에.
그렇게 바꿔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